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칠 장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창세기 이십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마음으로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리브가가 집안 자기에게 있는 그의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또 염소 새끼의 가죽을 그의 손과 목에 매끈매끈한 곳에 입히고 자기가 만든 별미와 떡을 자기 아들의 야곱의 손에 주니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로 나로 순종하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야곱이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내가 과연 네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이삭이 이르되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삭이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이 상한 고기를 먹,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리라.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가매 그가 먹고 또 포도주를 가져가매 그가 마시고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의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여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 이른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간절히 사모하는 여러분들에게 가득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많은 분들이 아는 말씀입니다. 대부분의 성도님들께서 알고 계시는 말씀 구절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약속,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이삭을 약속받고 이삭이 야곱에게 하나님의 그 약속에 기도를 해주는 그 장면이죠. 오늘 이 장면을 가만히 묵상을 하면서 생각을 하다가 이삭은 왜 야곱에게 이런 기도를 해주었을까? 그리고 이삭은 야곱을 모르고 있었을까? 그리고 이삭은 그 마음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그 전부터 다시 쭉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이삭은 기도를 해주고 있었고 어떤 마음으로는 마음으로 리브가는 그 기도를 받게 하였고 야곱은 기도를 받았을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이삭을 약속을 받았습니다. 늦은 나이, 매우 늦은 나이에 이삭을 약속받은 아브라함은 사랑으로 아마 이삭을 간절하게 키웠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이고 너무나도 소중한 이삭을 키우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번제로 드리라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기도하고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마음은 아프고 슬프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이삭은 그 하나님께 번제로 드려질 뻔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경험을 하게 된 이삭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나를 사랑하셨던 아버지, 나를 간절하게 돌보셨던 아버지가 나를, 아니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셨던 나의 아버지가 나를 지켜주실 것 같은, 나를 위로해 주실 것 같은 나의 아버지가 나를 버렸다는 생각? 자신의 마음들이 아마 그 자리에서 찢어질 것 같은 경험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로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브라함은 그 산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다시 브엘세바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이삭이 함께 내려왔다, 이삭이 함께 돌아갔다라는 이야기는 이곳에 나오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과 함께 내려왔다는 이야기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온전히 맡으셨고 이삭을 돌보셨다라고 이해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아마 아브라함은, 아니 이삭은 아브라함과 나의 아버지와 함께 내려가는 것이 많이 힘들고 어려웠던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아브라함은 이삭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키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삭은 하나님께서 점지어 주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이삭은 결혼하기 전에 아버지를 의지하는 것보다 아마 어머니를 의지했을 것입니다. 나를 사랑해 주셨던 그 아버지이지만, 나를 아끼고 계시는 아버지이지만 아마 자기를 더 아껴주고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 아니 내가 온전히 의지할 사람은 어머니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어머니를 의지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음의 상처를 준 아버지와 함께하는 것보다 어머니와 함께하는 것이 사랑받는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이삭은 누구에게 의지할 수 없을 때 리브가를 의지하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칠 절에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이삭은 어머니에게 리브가를 인사를 시키고 어머니가 돌아가신 이후에 리브가를 통해서 어머니의 마음을, 어머니의 사랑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리브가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아브라함의 형제의 딸이기도 했지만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도 했지만 리브가의 성격은 확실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정해주셨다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확실하게 말씀하셨다면 그것을 지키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자신의 부모님과 오라비와 더 함께 있고 싶습니다. 내가 이곳에서 더 머물고 싶습니다. 라는 것이 아마 보통 사람들의 마음이겠지만 자신은 하나님께서 이곳으로 맡기셨으니 내가 이것을 따라가겠습니다. 내가 저 사람을 따라가겠습니다. 확실하게 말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와 함께 내가 돌아가겠습니다. 내가 나의 주인에게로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리브가가 확실하게 대답을 합니다. 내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하게 물었을 때 내가 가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죽고 나서 이삭에 관해서는 정확하게 확실하게 많은 이야기들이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처럼, 그리고 이후에 이스라엘로 변하는 야곱처럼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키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키셨습니다. 하나님께 돌보셨습니다. 라고 확실하게 많은 것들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삭보다 더 확실하게 기억날 수 있게 기억, 기록되는 사람은 바로 리브가였습니다. 이들은 늦은 결혼이기도 했지만 아이를 갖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간절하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르, 그에게 이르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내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리니 나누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아마 이 말씀으로 이삭과 리브가는 고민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에서는 사냥꾼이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삭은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임했지만 에서를 조금 더 사랑을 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는 리브가는 야곱을 더 아꼈던 것 같습니다. 이 두 사람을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 어떻게 보살필 수 있을까? 야곱의, 야곱이 에서에게서 장자의 명분을 샀을 때 이삭과 리브가는 그것을 바라만 보고 모르고 있었을까? 아니, 아예 모르고 있었을까? 부모의 입장이라면 내 자녀가 이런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판다는 것, 아니 당연히 장자인 나에게 그것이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내가 누려야 할 당연한 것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기더라. 이십육 장에서 이삭의 성격이 확실하게 나, 나옵니다. 내가 죽임을 당할까 걱정돼서 아내를 누이라 속이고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지을 뻔하게 만들었던 사람, 나를 위로해주고 사랑해준 사람을 팔아버릴 뻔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마 이 부부의 관계가 어땠을까? 그리고 에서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명분을 알고 있지만 같은 민족에서 배필 찾으라는 그 말씀을 분명하게 알고 있지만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기는 것처럼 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깁니다. 에서가 사십 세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이삭과 리브가는 분명하게 약속을 지킬 줄 아는 사람이었지만, 약속을 지키길 바라는 사람이었지만 에서는 그것마저 가볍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삭이 기도를 해줄 때가 되었습니다. 나의 육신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을까 걱정을 하고 있는 때였습니다. 그리고 에서에게 준비를 시킵니다. 그리고 장자이기 때문에, 그래도 장자이기 때문에 내가 에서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랑을 주어야 되지 않을까. 아니, 자신이 버림받았던 기억이 있어서 그런지 에서가 에서에게 기도를 해준다면, 에서를 위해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한다면 에서가 돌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은 이 아이를 버릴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모습을 본 리브가는 야곱에게 에서인 척하게 만듭니다. 자신이 형인 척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겁을 먹은 야곱이 이야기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 것인데 내가 아버지의 눈을 속이는 자로 보일 것 같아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 것 같습니다. 어머니가 리브가가 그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릴 것이니 내 말만 듣고 따르고 가서 가져오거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던 리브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은 에서보다 야곱을 선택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야곱에게 힘을 실어줍니다. 그리고 힘을 내게 해줍니다. 그리고 실행합니다. 그런데 이삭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을까? 내 아들 야곱이 에서를 에서인 척하는 것을 모르고 있었을까? 오늘 말씀을 쭉 읽어나가다 보면 십팔 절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아버지 된 자로서 두 아들의 목소리를 구분하지 못하겠습니까? 이삭은 묻습니다. 네가 누구냐? 야곱은 대답을 합니다. 에서입니다. 이십일 절에 다시 묻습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내가 과연 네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가까이 와라. 내가 확인을 하겠다. 아까 야곱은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셨을 때 혹시라도 들킬까 무섭습니다. 겁이 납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그 장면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이어서 에서가 이삭이 이야기합니다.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목소리는 야곱인데 손은 에서이로구나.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눈으로, 눈으로는 분별하지 못했지만 마음으로는 알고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삭은 다시 묻습니다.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제 이삭은 기억을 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낸 것 같습니다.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이삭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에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이미 여호와께서 선택하신 그 향기로구나. 야곱이로구나. 이삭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야곱을 확인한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을 축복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슬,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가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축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네 형제들의 주가 될 것이다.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나님의 말씀과 이어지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장자의 권리를 보장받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권리를 너무나도 쉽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이삭처럼 가볍게, 아니 당연하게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런 마음은 가지면 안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에서와 이삭, 야곱 중에 야곱을 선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삭은 아버지에게 상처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랑으로 에서와 야곱을 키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더 많은 사랑들로 우리의 자녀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이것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내가 이것을 바꿀 수 있을 것이다, 내가 이것을 만들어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나의 자녀를 만들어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바치고 그 이후에 이삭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맡기면서 키운 것이 아니라 아마 최선을 다해서 키웠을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아니 자신 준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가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 그를 키운 것은 아브라함이 아니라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를 만드시고 그를 돌보시고 그를 위로할 사람을 보내주신 건 역시 하나님이셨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우면서 나의 자녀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아니 나의 뜻에 맞게 자라나지 않는 것을 걱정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이 사람을 키우면서, 이 아이를 키우면서 이런 믿음을 가졌으면, 이렇게 예배를 드렸으면, 이렇게 기도했으면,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면 이라고 기도하고 계산하고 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세상을 살아갈 때도 내가 이 아이가, 이 자녀가 이렇게 자라났으면 하는 생각을 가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뜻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뜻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를 키우실 것이고 그를 바른 길로, 올바른 길로 인도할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할머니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아버지를 위해서 굉장히 기도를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사역을 시작하고 있었고 아버지는 믿음을 갖지 않고 계셨습니다. 제가 신학대학을 갔을 때도 굉장히 반대를 많이 하신 분이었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기도를 하고 아무리 말을 그리고 간절하게 외쳐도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지 않는 분이셨습니다. 제가 아팠을 때, 아주 어렸을 때 잠깐 교회에서 예배를 드렸던 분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생각하지도 못하게 그분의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바꾸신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저희 아버지께서 일하시는, 은퇴하시고 나중에 경비로 일, 잠깐 일을 하셨는데 그곳에서 일하실 때 함께 계시던 분이 아니라 바로 옆에 교회 목사님이셨습니다. 찾아오시고 찾아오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잘 지내고 계신지, 어려운 것은 없으신지, 힘든 건 없으신지, 혹시 목이 마르진 않으신지, 피곤하진 않으신지 챙겨주신 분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께서 저에게 오셔서 물어보십니다. 진덕아, 내가 일하는 곳 옆에 이런 교회가 있는데 교회 이름을 대시면서 이 교회를 아느냐? 그냥 지나가면서 봤습니다. 그러면 이 교회 목사님을 아느냐? 나를 이렇게 이렇게 챙겨주시더라. 그리고 나중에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가 진짜 진짜 하나님의 사역을 한다면 이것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내가 준비해 줄 것이 무엇이 있겠느냐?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뜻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곳에서 변화시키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그 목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나의 아버지를 변화시킨 분이 누구셨을까? 하나님을 내가 믿겠습니다. 하나님을 내, 하나님께 내가 예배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진 않으셨지만 전혀 다른 곳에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모습으로 바꾸고 계셨던 것입니다.
야곱이 나중에 이스라엘이 되는 것은 그의 이삭의 믿음을 경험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바꾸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렇게 욕심을 부리는 야곱이지만, 두려움에 떨고 있는 야곱이지만, 아무것도 사랑받지 못했다라는 그 이삭의 밑에서 자라났던 야곱이지만 그를 변화시켰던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누구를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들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기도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내가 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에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이삭의 마음은 알고 있지만 그를 변화시키고 그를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이때 야곱을 선택하셨지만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셨습니다. 우리를 변화시킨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를 변화시킬 것이고 우리의 앞길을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의 앞길을 예비하실 것을 믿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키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신 것처럼 내가 사랑하는 자, 나와 함께하는 자, 나와 동행하는 자를 지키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 내가 이룰 수 없는 것, 내가 해낼 수 없는 것, 그 모든 것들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손을 잡으시고 위로하시며 지키실 것을, 아니 지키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하지 못하지만, 나는 이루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변화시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은혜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심을 다시 한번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위로하시고 지키시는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기도하고 내가 아버지께 간절하게 외칠 때 아버지께서 응답하셨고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주님과 동행하길